Yeah, 김남주 박사의 근본건강.
이번 사연도 한 엄마가 보내주셨어요.
네.
박사님 안녕하세요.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사랑스러운 딸을 키우고 있는 엄마입니다. 그런데 제가 최근 한 가지 걱정이 생겼어요. 딸 아이는 이제 초등학교 5학년으로 평균 키와 평균 체중을 갖고 있었는데요. 어느 날 거실 소파에 앉아있는 딸을 보고는 헉! 두 손으로 입을 막을 만큼 큰 충격을 받고 말았습니다. 거실 소파에 딸 아이가 앉아있는데 쏙 들어가 있던 배가 어느 순간부터인지 여러 겹으로 접힐 정도로 급격히 살이 쪘던 거예요. 급히 다른 것을 확인해 보니 뱃살만 문제가 될 것이 아니었습니다. 엉덩이, 허벅지 등도 심하게 살이 쪄올라 하반신 비만인 것처럼 육중하고 무거워 보였습니다. 소아 비만은 성장은 물론 체형에도 악영향을 미쳐 나중에 바로잡기가 무척이나 힘이 든다고 알고 있어요. 아이가 다 자라고 나서도 비만이 될 확률도 훨씬 높다고 하고요. 이대로 두면 딸아이 건강에 문제가 생길까 봐 밤에 잠이 안 옵니다. 한 가지 의문은 딸 아이의 식사량 자체는 똑같다는 거예요. 갑자기 밥을 많이 먹는다는 등 과식의 조짐은 전혀 보이지 않아요. 짚이는 건 평소 단 것을 참 좋아해서 달콤한 간식을 즐긴다는 겁니다. 엄마들은 공감하시겠지만 내 새끼가 맛있게 뭘 먹는데 그만 먹어라 만류하기도 쉽지가 않아 걱정입니다. 또 최근 들어서는요, 아이가 발이 무척 냉하고 근시 조짐이 보이는 등 건강상의 문제가 하나둘 나타나고 있습니다. 건강하게만 자라다오 늘 기도해 왔는데 갑작스러운 소아비만의 징후를 보이는 제 딸, 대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방법 있습니다. 키는 남자 여자를 떠나서 평생 동안 본인이 지니고 다니는 자산이에요. 이 시기 어린이가 잘 자랄 수 있는 숨은 키를 찾아 쑥쑥 크게 해주는 것 정말 중요합니다. 갑작스럽게 살이 찐 우리 아이 건강 어떻게 대처하여야 하는지 1급 비밀 풀어 헤쳐 볼까요? 원인은 첫 번째, 신허로 대사 기능이 저하되어 있답니다. 대사 기능이 저하됐다라는 건 물질의 수요와 공급이 잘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네.
그런데 초등학교 5학년이면 뭘 상상해야 될까요? 부족해도 그런 대로 커요. 그런데 이땐 뺏기기 시작하는 나이예요. 여자가 초등학교 5학년이면 아직 생리를 시작하지 않아도 여성 생식 쪽으로 혈액하고 호르몬이 뺏겨요. 그러니까 그러지 않아도 대사 기능이 떨어진 아이가 여성 생식기 쪽으로 혈액하고 호르몬이 뺏기니까 몸을 지탱하고 몸을 먹은 걸 태울 수 있는 기능이 더 떨어져요.
오, 네.
그러다 보니까 소화시키고 흡수시키고 영양물질로 보내고 찌꺼기를 내보내는 이 바란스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아서 영양물질을 연소시켜서 보내주는 기능이 떨어져요. 그래서 몸으로 축적이 되죠. 그러면서 살이 찌기 시작하는 건 배, 넓적다리, 엉덩이 이쪽으로 살이 찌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럴 때는 아, 우리 아이가 살이 찐다? 어쩌지? 덜 먹어 하면 살 더 쪄요. 5학년부터는 혈액하고 호르몬이 여성 생식기 크는 대로 뺏기기 때문에 몸 안에서 대사 기능을 향상시키는 혈액하고 호르몬이 부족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혈액하고 호르몬이 충실하게끔 자이멸이죠. 먹이면서 운동도 시켜야죠. 요즘 엄마들은 막 앉아서 공부해라, 공부해라. 나가 놀면 왜 나가 노니? 뭐 그러고 맨날 앉아서 하는 것만 해요. 아닙니다. 이 시기에는 몸을 많이 움직여서 대사 기능을 도와주게 하는 것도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대사 기능이 떨어지다 보니까 소장의 흡수 능력도 떨어져요. 그러니까 흡수되지 못하고 찌꺼기가 배출 기능도 떨어져. 그럼 어디에? 몸 안에 축적되겠죠.
네.
그래서 이 중간부터 쪄요. 그러니까 배가 나온다거나 엉덩이가 커진다든가 넓적다리가 굵어진 이 중간 부위가 비만해지기 시작합니다. 특히 10세에서 16세 사이에는 어린이의 경우 여성 생식기가 만들어지기 시작하고 또 생리를 하기 시작해요. 그러면서 생리는 혈액하고 호르몬의 공동작품이거든요. 혈액과 호르몬의 소모가 많아지니까 영양이 충실하게 가야 되는데 그때 영양이 충실하지 못했던 아이들의 경우 열 효율이 떨어져요. 그래서 체내에 축적되기 시작하면서 살이 찌는 거고, 또 혈액이 부족되기 시작하면 혈액을 저장하는 장기인 간과 연결된 눈으로 표현돼요. 혈액이 부족되면 간과 연결된 눈으로 충분히 못 갈 거 아니에요. 그럼 시력이 떨어지는 거지. 혈액은 머리끝 발끝까지 산소, 영양, 호르몬을 실어 날라주고 체온을 유지한다 그랬잖아요. 손발이 차는 걸로 표현이 되는 겁니다. 열 효율이 떨어지면 모든 대사 기능이 느려져요. 소화되는데도 시간이 오래 걸려. 영양물질로 소장에서 흡수돼서 가는 것도 부족해. 배출 기능도 떨어져요. 그러면 찌꺼기가 몸 안에 축적되다가 붙은 게 살이 되고 붙은 게 살이 돼요. 이렇게 열 효율이 떨어져서 살이 찌는 사람들은 중간 부위, 소장 있는 부위, 배가 나오거나 또 엉덩이가 커지거나 넓적다리가 굵어지는 거예요.
근데 살찌면 영양이 많아 살이 찌는데 영양이 부족해서.
아니에요. 영양이 많아서가 아니라 똑같이 먹었는데 살이 찌는 건 태우는 거를 부족하다는 얘기예요.
네.
먹은 음식물이 소화시켜서 소장에서 흡수하죠.
네.
적당히 흡수해야 돼요. 그리고 저 적당히 배출해야 되거든요. 열 효율이 떨어지면 흡수하는 기능도 떨어지고 배출 기능도 떨어져요. 그러니까는 배출해야 될 찌꺼기, 영양으로 보내야 될 찌꺼기가 몸 안에 축적돼요. 이런 사람은 쪄요. 근데 이게 극도로 부족해지면 반대상으로 가요.
아, 극도로 부족하면 또 살이 안 찌고, 아, 어느 정도 부족하면 이제 살이 찌는 거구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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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습니다. 네, 네, 네.
아,
그래서 살이 찌는 사람이 많이 먹어서 건강해서 찌는 게 아니라 살찌는 것도 건강에 빨간불이 들어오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그래서 이럴 땐 어떻게 해야 되나요?
영양을 충분히 섭취하고 이제 살이 찌는 사람은 이 대사율을 높이기 위해서 운동이 중요해요.
네.
유산소 운동. 또 마르는 사람은 과소모를 줄인다든가 흥분된 정신신경을 안정시키는 것도 중요해요.
저 어렸을 때 들었던 말은 살찌면 이제 대학교 가면 살 빠진다. <laughs> 그리고 어렸을 때 찌는 살은 키 큰다. 이렇게 하면서 그냥 어느 정도 찌는 거 그냥 방치하거든요. 네.
적당히 찌는 거는요, 애들이 잘 먹는 아이들이 살이 쪘다가 키가 돼요. 어느 정도 찌는 건 괜찮은데 배가 이렇게 뱃살이 겹쳐진다든가 넓적다리가 유난히 굵어서 이럴 정도로 찌면 안 되겠죠.
그렇죠. 먹는 것도 뭐 어떻게 조심해야 되나? 먹지 말아라 하면 안 되잖아요.
찬 걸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돼요.
아.
이 소화 흡수 기능을 떨어뜨려요. 저는 우리 집에 얼음을 얼리질 않아요. 얼음 얼리는 거 빼버렸어. 맥이 빠르고 덥다 하더라도 따뜻한 게 먹으면 여기서 흡수율이 높아지기 때문에 영양이 많아져서 오히려 살찌는 곳으로 안 가요.
네.
얘는 이제 혈액도 부족해지고 눈도 시력도 떨어졌잖아요.
맞아요. 네, 네.
구기자차, 결명자차는 맛도 있어요. 그냥 찬물 맹물 먹이지 마시고 구기자하고 결명자를 끓여서 그냥 물병에다 놓으세요. 매일 끓여야 돼요. 하루 동안은 쉬지 않거든요. 한여름에도 그냥 그 물 마시도록 해주세요. 그리고 좋은 건 레몬. 레몬수가 참 좋아요. 레몬은 비타민과 미네랄이 가장 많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레몬을 이렇게 딱 띄운 것보다 레몬을 갈어. 그래서 물 1000cc에다 레몬 하나 정도를 갈아서 갖고 다니면서 먹게 하세요.
구기자 차를 끓여서 따뜻하게 해서 레몬즙을 짜서 같이 <laughs> 마시면 맛이.
그 맛이 이상하죠. <laughs>
<laughs> 오늘 저녁 구기자차, 결명자차 끓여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내일 아침에 레몬수. <laughs> 네.
그렇죠.
지금 내 아이에게 무엇을 먹일지가 아이의 긴 인생을 좌우할 수도 있습니다. 어린 유년 시절 근본 건강을 잘 다져놓아야 한다는 점 꼭 잊지 마세요. 근본 건강 김남주.